십 년사를 간담했고 십오 세 지금껏 에스모드 서울이 해온 끊임없는 혁신.
졸업생 여러분들의 열정과 도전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. 다시 한번 성숙해 주세요.
축사를 드리게 된 것을 대단히 감격스럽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에스모드 서울이 출범하던 이
오늘 이 저 출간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그 어, 출간이 아닌가.
에스모드 서울 Unlimited Project 이십오 엑세트라는요, 저희가 개교한 지 이십오 주년이 되었고요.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졸업생들의 우수 작품을 유명 포토그래퍼와 같이 협업하여 출간한, 어, 출판 기념일입니다.
네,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팔 일 설립된 에스모드 서울이 오늘 개교 이십오
또 에스모드를 졸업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이렇게 든든한, 여기서 경험이 굉장히 든든한 지원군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밖으로 나가서 직접 이제 디자이너를 하던 패션 쪽 관련 일을 하더라도 여기서 배운 것만으로도 굉장한 도움이 될 거니까 그걸 바탕으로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, 저희의 계획은 앞으로 좀 더 상업적이면서도 또 미래지향적인 그런 작품, 학생들의 작품이 나올 수 있도록 좀 마케팅적인 요소들과 그런 과목들을 추가할 예정입니다. 아, 저희가, 어, 십일월 십사일에는 이십오 주년 기념 삼 학년 졸업작품 전시회와 일 학년, 이 학년들의 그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.